그래서 이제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어쨌든 여러분들 시간이니까 여러분들을 불편하게 하면 안 된다. 즐겁게 해야 된다. 어, 시청자들끼리 싸우게 하지 말자. 시청자하고 어, 싸우지 말자. 어, 싸우지 말고 그냥 안 보자. 어, 안 보면 되잖아. 어. 그럼 되잖아. 어. 뭐 서로 뭐 이렇게 힘들, 힘들게 안 보면 되지. 아니, 그렇게 몇 년을 만난 남자친구, 여자친구도 헤어지는 마당에. 어, 그렇죠. 그렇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완전, 완전 이제 그 트리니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였어요. 사실 채팅방이 어느 정도였냐면 아저씨는 그냥 게임하고 계세요. 우리가 우리 대화할 테니까. 그리고 나는 게임할게. 그래서 게임을 했는데 논쟁을 하더라. 그래서 아, 이거 이게 모르겠다. 근데 여기서 백 분 토론까지는 약간 좀 백 분 토론 메타까지는 좀 그렇지 않나? 그러면서 제가 계속 게임을 했어요. 무슨 뭐 나중에 갔더니 뭐 무슨 뭐 세계 경제 막 이런 비슷한 것까지 갔다? 그래서 근데 아 근데 내가 이런 게임을 하고 있는데 저, 저거 좀 너무 나간 거 아니야? 내가 그랬거든요? 아 이거 재미없진 않았는데 자기들끼리 싸워요. 그래가지고 내가 야 그만 좀 해라. 그러더니 나, 나한테 싸우는 애들이 나한테 말을 안 해. 지들끼리 할 얘기를 계속 하더라. 내가 야 아니 그만 좀 하세요. 예. <laughs> 이건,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게임 때 사적인 대화 좀 하지 말아주세요. 그랬더니 어 그랬더니 또 삐져가지고 씨 대화가 대화가 확 주는 거야. 근데 그때는 이제 막 막 저는 지금도 혼자 게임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뭐랄까 게임은 게임 방송은 호흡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너무 대화가 없고 그러면 나도 흥미를 잃어요, 사실. 근데 <laughs> 그러니까 또 하도 얘기했더니 삐진 것 같은 거야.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 어. 고민 많이 했지. 그러다가 한 번은 새벽에 어 새벽에 말이야. 어 <laughs> 내가 내가 왜 그런 얘기까지 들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 아, 그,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얘기할게요, 그냥. <laughs> 근데 어이가 없어가지고. 음. 오자마자, 걔가, 오자마자 그분이 처음 얘기한 게 뭐냐면, 아, 시원하게 한 발 빼고 왔다, 이러는 거야. 이게 자기가 그런 거를 이 방송에서. 그래, 이제, 근데 분위기 웃기잖아. 이게 시청자들은 좀 웃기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뭐, 뭐 이렇게 하다 뭐 품번 공유 막 이렇게 된 거야. 근데 거기서 이제 적당히 손절을 이제 적당히 이제 이걸 해야 되는데 걔가 야동 품번을 갖다 붙여서 나 자기 이거 보고 한 발 뺐다고.
더 기분 나빴던 게 뭐냐면 그 시점에 방송이 터진 거야. 그래서 이제 채팅방에서는 아, 좀 너무 심했나? 아, 좀 잘못한 것 같은데 방송 그래서 끄셨나 봐요. 이렇게 된 거야. 이 분위기가 이상한 타이밍에 방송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방송을 다시 그 켰어요. 아, 그리고 지금 지적을 하셨는데 거기서 내가 방송을 끄면 이상해지잖아. 내가 <laughs> 내가 내가 아니 내가 좀 약간 과몰입한 사람들은 내가 그 품번 검색하러 간 사람처럼 알 거 아니야. 어. 그래갖고 내가 방송을 다시 켰어요. 근데 아우 아저씨 나는 삐진 줄 알고 아 막 되도 않는 애교를 하는 거야. 덜렁덜렁거리면서 어, 삐지지 마요잉 막 이러는 거야. 한 발 빼고 왔다며. 어. 어디서 끼를 부려 막 그러면서 막 어. 그래서 막 아, 아 화난 거 아니죠? 화 안 나셨네. 방송 키셨네. 화 안 나셨네. 이러는 거야. 존나 열, 아니 아씨. 아, 존나 열받는데. 그래서 <laughs> 아 그래가지고 내가 그날은 그날은 내가 아 솔직히 저 화 났고요. 좀 진지하게 제가 이 상황에 대해서 좀 생각을 좀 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송을 껐죠. <laughs> 방송을 방송을 끄고 나서 내가 한참을 고민했는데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아니 내가 아무리 방송이 자유로워도 어떻게 채팅방에 들어와서 지 딸딸이 친 얘기를 하냐고. 그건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아 이건 아니잖아. 어. <laughs> 내가 그래서 밴 시켰습니다. 네. 야 그런 거는 그냥 자기만 알고 있으면 되잖아 그거를. 어. <laughs> 그리고 이제 어 아니 스트리머가 여자면 더 큰 문제예요. 그거는 아니 아니지 아니지. 여자면은 그건 성희롱이에요. 그거는. 어 그럼 아 그건 더 심한 문제지. 나니까 그냥 밴 정도로 끝난 거지. 어 나는 내가 여자였으면 고소했어. 어, 어 그럼 어.